골프씨 hello. 싱가포르 대표 퍼블릭 마리나베이 골프장과 드라이빙 레인지가 유월에 폐장한다고 하네요. 싱가포르 갈 때마다 들렸던 곳인데 이제 갈 수 없게 됐다니 너무 아쉬워서 간단 영상 올려봅니다. 그럼 골프씨와 함께 마리나베이 드라이빙 레인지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? Go go! 싱가포르는 글로벌 시티답게 갈 때마다 다양한 국적과 연령층의 골퍼분들이 열심히 연습하고 계셔서 이색적이었는데요. 이렇게 귀요미 골퍼님들도 종종 등장하셔서 골프가 일상을 즐기는 라이프 스포츠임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. 처음에 버벅대면서 사용했었던 이 볼 머신과도 참 추억이 많은데 아쉽네요. 마리나베이 드라이빙 레인지 회원카드 발급받는 법도 언젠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놨었는데 이제 소용없게 되었네요. 골프씨가 마리나베이 연습장 폐장을 더 아쉬워하는 이유는 바로 이 카페에 있는데요. 마리나베이 골프장이 한눈에 보이는 이 멋지고 시원한 view 보이시나요? 연습 후에 여기서 생맥 하나 시켜서 휴식하면서 힐링하는 기분 정말 꿀맛이었거든요. 싱가포르에서 골프씨가 좋아하는 spot 중에 하나여서 이제는 갈 수 없다니 정말 아쉽네요.
Did my best to make you feel wanted. But what about what I want? What about what I want? And what I wanted was to
마리나베이 연습장을 꼭 갈 수밖에 없었던 또 하나의 이유, 바로 어프로치 연습장이 있는데요. 이렇게 웬만한 골프장 수준을 뛰어넘는 넓은 공간의 어프로치 연습장과 그린 연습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. 여기를 다시 못 간다니 너무너무 아쉽네요. 이렇게 예쁜 볼 사들고 또 연습하러 가고 싶은데 유월에 폐장이라니요. 혹시 싱가포르 오월 안에 여행 가실 분 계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. 골프씨가 완전 강추하는 환상의 드라이빙 레인지랍니다. 그럼 골프씨는 좋은 곳 다녀와서 또 만나요. Bye!
And that's okay with me. Okay, okay, okay. Uh, okay with me. Okay, okay, okay. Uh.